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백오십구 강 한자 퀴즈입니다. 앞서 문제풀이 볼까요? 거칠지와 아내부의 생략형으로 구성되어서 돌아가다, 여자가 시집가다에 대해서 돌아가다, 돌아오다의 뜻으로 된 글자, 돌아갈 귀. 다음은 거북의 모양을 본뜬 상형자, 거북의 머리, 등, 발, 꼬리를 그려놨죠. 거북귀, 거북구, 또 터질균도 되죠. 다음은 탈을 쓴 사람의 귀신 모습을 본뜬 귀신귀. 사람이 죽은 뒤에 변해서 귀신이 됐다. 두려워할 만하다 해서 귀신귀자. 다음 입구 옆에 얽힐규로 구성되어서 복잡해서 소리를 치는 거, 예, 부르짖을 규자, 부르짖을 규. 마찬가지로 실사 옆에 얽힐구로 구성되어서 실이 얽혀 있다 해서 얽힐규가 되죠. 구에서 규로 발음 났죠. 예. 다음은 콤파스 모양의 자인데 나중에는 예, 그 규정, 규정에 맞아야, 콤파스는 규정에 맞아야 한다 해서 법을 나타내는 법규자로 바뀌었죠. 예, 법규, 전혀 다른 글자로 바뀐 글자입니다. 장부는 남을 보는 데서 본보기가 돼야 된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예. 다음은 흙토 옆에 적을 균자에서 흙이 아주 고르게 분배되었다는 데서 고를균. 다음은 불초 밑에 곧집균, 예, 곧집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버섯균. 다음은 예, 어깨를, 예, 사람 어깨 모양에서 동물과 어깨를 같이 한다 해서 이겼다의 뜻이 된, 승리했다의 뜻이 된 이길극 상형자입니다. 예. 다음은 나무목 옆에 빠를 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원래는 대들보인데 다하다 뜻이 된 다할극. 다음은 짐승 이름 그 옆에 칼도로 구성되었다. 짐승 이름 거자는 위에 문체호와 밑에 돼지시로 구성되어서 아주 사나운 짐승이죠. 그래서 심할 극이 됐다.
예. 다음은 도끼 모양을 본뜬 자, 도끼근, 무게근. 다음 도끼근에다가 쉬엄쉬엄 갈착, 간다는 뜻의 쉬엄쉬엄 갈착이 들어가서 예, 도끼로 물건을 깎는 도구인데 거리가 가깝, 가깝다 해서 나온 가까울 근. 예. 도끼로 물건을 깎으려면 그 거리는 가까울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다. 예. 다음 나무목과 머무를 간에서 음을 빌린 예, 형성자, 머무를 간도 부수자죠. 예, 그래서 뿌리 근, 간 니은 받침에서 근 니은 받침으로 났죠. 예, 형성자입니다. 다음은 대죽, 고기육, 힘력으로 해서 아주 힘이 있는 대나무가 힘이 있는 그런 의미를 가져서 힘줄의 뜻으로 통칭된 힘줄근이죠. 힘줄근. 돌아갈 귀, 거북귀, 거북구, 터질 균, 귀신귀, 부르짖을 규, 얽힐 규, 법규, 고를 균, 버섯균, 이길 극, 다할 극, 심할 극, 무게근, 도끼근, 부수자입니다. 가까울 근, 뿌리근, 힘줄근. 예, 오늘 수업 볼까요? 사람인과 음을 나타내며 작다의 뜻을 가진 작을 근자죠. 자륵근도 되고 작을 근. 진 발음됐죠. 진로 구성되어 겨우의 뜻을 가지게 된 자, 겨우의 뜻이 된 자. 그럼 작을 근자 앞에 사람인이 들어가서 겨우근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벌써 답이 나와 있죠. 볼까요? 예, 겨우근, 찐 이렇게 발음됐죠. 찐, 겨우근. 예, 근소하다 할 때 쓰죠. 예, 근근하다 이럴 때도 쓰죠. 겨우근. 다음 힘력과 음을 나타내는 작을 근. 요 때는 진으로 됐네. 그죠? 이로 이루어진 여기서는 뭡니까? 찰흙에 가깝겠죠. 예, 본뜻이 아주 고생, 수고인 자는 요 어, 찰흙 근자 옆에 힘력이 들어갔다. 아주 고생한다. 부지런히 고생한다. 어, 수고하다 근이 되겠네요. 그죠? 볼까요? 예, 부지런할 근, 지인으로 발음됐죠. 지인. 예.
여기서는 찐, 입성으로 위에 겨우근자는 입성으로 발음됐지만 이건 신, 상성으로 발음됐죠. 예. 겨우, 네, 부지런할 근은 우리가 주로 쓰는 뭐 근면하다, 어, 근로 이럴 때 쓰죠. 예. 다음 말씀은과 음을 나타내는 예, 여기서는 예, 찰흙근자겠죠. 찰흙근으로 구성되어 찰흙을 바르듯이 말을 삼가 조심하다의 뜻이 된 글자. 조심하다, 찰흙 바르듯이 조심해라. 그럼 삼가할 근이 되겠네요. 볼까요? 예, 삼가할 근. 삼가 조심한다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근신한다의 뜻이 되고, 근하신년, 삼가신년을 축하한다 할 때 삼가할 근자. 또 뭡니까? 근조, 조문을 삼가조의를 표합니다 할 때 이 삼가할 근자죠. 예. 여기 나오는 글자들은 모두 찰흙근, 작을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사람이 들어가서 겨우근, 힘력이 들어가서 힘쓰다 해서 부지런할 근, 말씀은이 들어가서 말을 조심하다 해서 삼가할 근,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예, 다음 볼까요? 먹음을 함의 본래자이나 후에 와서 입구가 사라지면서 본래의 의미는 없어지고 지금의 뜻을 가리키게 된 자. 그럼 먹음을 함에서 예, 입구를 빠지면은 지금 뭐가 되겠죠? 지금 금. 그죠? 볼까요? 예. 이제 금이죠. 이제 금, 지금 금. 자, 여기서 함에서 금으로 됐다. 기억납니까? 기역과 히읗은 서로 통하는 의미다 하는 거. 예. 그래서 먹음을 함에서 입구가 생략되면서 이제 금이 됐다. 금. 지금 금, 이제 금. 예. 찐 됐죠? 찐. 예. 금년을 가지고 뭐라 합니까? 찐니엔, 찐니엔 이렇게 하죠. 예. 금일, 금년, 뭐 지금, 동서고금 이렇게 쓰이죠. 예. 이제 금자를 꼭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금자를 알면은 밑에 맘심을 하면은 생각염, 조개패를 하면은 탐할 탐, 입구를 하면은 먹음을 함, 예. 위에 쌍옥각을 하면은 거문고 금. 예. 이제 금이 많은 형성자를 품고 있습니다. 다음 소전의 자형은 악기 모양이다. 윗면은 쌍옥각, 윗면은 쌍옥각. 예. 구슬옥이 두 개죠. 임금왕이 글자가 붙으면 구슬옥으로 바뀌죠. 구슬옥이 두 개니까 쌍옥각입니다. 줄과 줄 기둥이고, 그죠? 예. 아래면은 비파의 몸체다. 예. 본뜻은 현악기로 속칭 고금이다. 예. 이후 뜻하는 이재금을 더하여 형성자가 됐다. 쌍옥각 밑에 이재금을 했다. 예, 악기로 금자가 들어간 악기가 뭐 있을까요? 거문고는 뭐라 합니까? 고, 어? 현악기 거문고 금. 볼까요? 예, 거문고 금. 거문고 금은 진으로 발음됐죠. 거문고 금은 원래는 예, 악기 모양을 본뜬 상형자죠. 예, 나중에 이제 금자가 들어간 형성자가 됐지만은 원래는 상형자에서 나왔죠. 예, 거문고 금. 다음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형상인 보일시와 예, 음을 나타내는 수풀림. 예, 뭡니까? 금할금자죠. 금할금. 꺼리다의 뜻이 된 글자. 숲속에서 제사를 꺼리다. 예, 금하다 에서 파생된 글자. 예, 금지, 그 다음에 금년, 금식 이런 거죠. 예, 보일시는 제사를 뜻하니까 숲속에서 제사를 지내는 것은 예, 꺼렸다. 예, 금하다 에서 나온 금할금. 중국 발음으로는 찐으로 발음됐죠. 찐. 예. 이제금, 지금을 뜻하는 거고 먹음을 함에서 나온 글자. 그 다음에 거문고의 모양을 본뜬 상형자 거문고 금. 나중에 이제금이라는 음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숲속에서 제사 지내는 것은 꺼린다. 금할금이 된 자입니다. 자, 다음 볼까요? 예. 이제금, 거문고금, 금할금. 금, 거문고금은 이후에 형성자가 된 거지 원래는 예, 상형자죠. 보일시는 제사를 뜻한다는 글자를 꼭 기억해야 되죠. 예. 다음 보겠습니다. 초기 검문의 자형은 덮개를 표시한 사람인, 지하에 있음을 나타내는 흙토, 지하의 광물을 표시한 두위로 구성되어 금속이, 금속을 뜻을 나타내는 자. 금속. 사람인 밑에 흙토가 있고 그 위에 두위가 들어가 있다. 뭘까요? 금속인데 쇠, 쇠지요, 쇠. 볼까요? 아, 쇠, 금, 성김이죠. 예. 요 사람인 밑에 두이, 밑에는 흙토죠. 원래는 여기 밑에가 여기 광석의 빛나는 모양이라고도 하는 어, 설도 있습니다. 쇠, 금, 성, 김. 예. 성씨할 때는 김으로 읽죠. 김씨.
부수자입니다. 예. 다음 비단백과. 비단백이라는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 위에 흰백이고 밑에 수건이니까, 예, 수건건이니까 백의 썸을 빌려 있으니까 이것도 형성자죠. 예, 수건인데 비단이다면죠. 비단백과 음을 나타내는 세금, 진 세금으로 이루어진 형성자. 본뜻은 꽃무늬를 수놓은 견직물이다. 여기서 비단의 뜻이 된 뜻으로 파생된 자는 세금 옆에 비단백을 하면은 비단금이 되겠네요. 그죠? 비단금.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면은 이게 비단이 뜻이잖아요. 근데 뜻인데 부수가 아니죠. 예. 세금이 부수인데 음도 부수에서 나왔고 뜻은 부수가 아니다. 이런 건 참 특이한 경우죠. 예. 볼까요? 비단금, 진, 진 되죠. 예. 비단금, 예. 비단백에서 비단백과 세금에서 음을 빌렸다. 형성자다. 예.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긴 막대기 끝에 그물을 달아 새를 잡는 기구의 모습이다. 새 잡는 도구죠. 금문에 와서 다시 이재금을 붙여 소리를 나타냈다. 그러면 금문에 와서는 이제 형성자로 바뀐 거죠. 후에 와서 새의 종류를 총칭한 말로 쓰게 된 자. 그러면 금, 금으로 발음되겠죠. 새 잡는 그물. 뭘까요? 네, 날짐승 금입니다. 날짐승 금. 그 윗부분이요. 세금 모양이 보이죠? 날짐승 금. 원래는 새 잡는 도구, 도구에서 나온 상형자다. 예. 세금으로 구성된 글자는 뭐가 있어요? 금속 뭐 이럴 때 쓰이고, 예. 또 금은빵, 예. 그 다음에 합금, 뭐 현금 할 때 쓰이죠. 어, 그 다음에 뭔가 김유신 할 때는 성, 성이 성시로도 쓰이죠. 예. 다음 비단금은, 예. 비단금은 이제 어, 뭡니까? 세금에서 음을 빌렸댔죠. 예. 비단금은 금수, 비단으로 수놓았다. 또 대표적인 거 뭡니까? 금이 환향, 비단 옷을 입고 시골로 돌아왔다. 비단 옷을 입었다는 것은 벼슬 했다는 거죠. 과거에 급제하고 시골로 돌아왔다. 예. 그 다음 날짐승금은 금수 할 때 쓰죠. 날짐승금, 들짐승수. 날아다니는 짐승은 금이고 기다니는 짐승은 수죠. 그 다음에 가금 하면은 뭡니까? 집안에 키우는 뭐 닭, 오리 이런 걸 가금이라 하죠. 새, 새 날짐승이니까. 예. 다음 볼까요?
갑골문의 자형은 아래쪽에 있는 하나의 큰 손이 위쪽에 있는 사람을 잡고 있는 모습, 그죠? 사람의 바지를 잡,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이죠. 본래의 뜻이 따라잡다, 따라붙다 인자. 그게 다다랐다 이 말이죠. 볼까요? 예, 미칠급, 미쳤다는 것은 정신이 미친 게 아니고 다다랐다 이 말이죠. 잘 보세요. 요게 또 우가 손으로 잡으려고 하는 거고, 이게 길게 늘어져 있지만 위에가 사람의 형상이죠. 사람의 바지를 잡는 모습, 따라가서 잡을 모습, 이 급한 거죠. 급한 사람. 아주 서두르는 거죠. 예. 그래서 성질이 급한 사람은 뭡니까? 예. 천천히 이야기하면 아주 답답해 미치죠. 예. 미칠 급, 다다를 급. 이 말입니다. 다다랐다 이 말입니다. 미칠 급. 아주 글자의 변형에 아주 갑골문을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자, 다음 마음심과 음을 나타내는 미칠 급으로 구성되어 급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본래의 뜻은 마음이 급하다인데 뒤에 와서 의미가 확장돼서 빠르다, 조급하다, 긴급하다의 뜻을 갖게 된 자. 그러면 미칠 급 밑에 마음심이 들어갔죠. 미칠 급 밑에 마음심이 들어간 글자 떠오릅니까? 자, 자세히 보세요. 이 재밌는 글자입니다. 예. 이 또우가 옆으로 가 있죠. 요 위에 사람인도 빼딱하게 줄어들었고 또 옆으로 가가지고 밑에 글씨에 마음심이 들어오게 아주 적합하게 줄여준 글자죠. 이 위에 글자가 미칠 급의 변형이라는 것을 모르면은 이해하기 어렵죠. 자세히 보면 같죠. 예. 마음이 급하니까, 마음이 서둘러 앞에를 미치려고 다다르려고 하니까 급할 급자죠. 예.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죠. 네, 마음이 급한 사람에게 천천히 얘기하면은 아주 아, 답답해 한다고. 예. 마음이 마음심 위에 미칠 급, 다다를 급, 서두르는 모습에서 급할 급이 된 글자. 급할 급은 에, 중국어는 입성 발음이 없으니까 미칠 급이나 급할 급도 지, 지, 비읍 받침이 없이 발음 나 있죠. 예. 미칠 급으로 구성된 자는 뭐가 있어요? 언급하다, 파급되었다, 뭐 과거 급제했다 이럴 때 미칠 급이죠. 예. 그 다음 급할 급은 뭡니까? 성급하다, 아주 위급하다. 빨리 가는 차를 뭡니까? 급행이라죠. 급행. 옛날 버스, 천천히 가는 곳곳에 서는 버스는 완행이죠. 완행. 급할 급의 반대는 느릴 완자니까. 예. 다음 면직물과 관계가 있는 실사와 음을 나타내는 미칠 급으로 구성되어 된 형성자로 본래의 뜻은 실의 등급이다. 등급. 등급에서 파생되어서 등급, 자기 등으로 뜻으로 쓰이게 된 자.
그러면 실사 옆에 미칠급이 들어갔겠죠. 이것도 미칠급도 입성 발음이니까 지로 발음됐죠. 예. 요 실사 옆에 미칠급이 들어가서 등급급이 되겠네요. 그렇죠? 실의 등급. 원래는 실의 등급인데 예, 다른 일반적인 벼슬의 등급도 대, 사용된 거죠. 예. 볼까요? 예, 등급급. 등급급. 이것도 마찬가지 입성이라서 지로 발음됐죠. 예. 등급급으로 뭡니까? 등급, 계급 이런 뜻으로 쓰이죠. 예. 이 단원에서는 미칠급에서 예, 사람이 다다르다, 뒷사람이 앞사람이 바지를 따라가서 잡으려 한다 이런 모습에서 미칠급, 다다를 급에서 마음심이 들어간 급할급, 실사가 들어간 등급급 이렇게 돼 있죠. 자, 급의 그 급할급의 그 변형자를 잘 보셔야 됩니다. 다음, 다음 실사와 음을 나타내는 합팔합, 예. 합팔합으로 구성된 형성자. 본래의 뜻은 의식이 풍족하다인데 여기서 주다의 뜻이 된 글자. 의식이 많아서 주는 거. 원래는 실이 많아서 주는 건데 나중에는 의식이 많아서 준다. 그 실사 옆에 합팔합, 합팔합. 그럼 주다는 준다 의 뜻을 가지고 있겠죠. 예. 볼까요? 줄급이죠. 예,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되는 것은 히읗과 기역은 통한다. 그죠? 합이니까 급으로 발음됐지. 예, 히읗과 기역은 서로 통한다. 예. 줄급이니까 중국 발음으로는 비읍 받침이 없어서 거, 게이, 게이 이렇게 발음됐죠. 게이, 주다. 예, 줄급, 뭐 공급하다, 월급이다 할 때 줄급자입니다. 줄급. 예, 다음은 소전의 글자는 밑에 고기육과 위에 살발을 과의 생략자로 구성되어서 뼈골과 같은 자, 뼈골과 비슷한 자인데 원래 뼈에 붙어있는 살인데 뒤에 와서는 대부분 절기다의 뜻으로 가차된 자. 밑에는 고기육인데 위에 에, 살발을 과의 모양이 변형된 거죠. 에, 뼈골과 유사한데 에, 다른 뜻을 가지게 된 자. 뭐가 있을까요? 에, 절길긍자입니다. 큰, 큰 되죠. 절길긍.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다. 예? 절길긍. 어, 긍지를 가진다. 뭐 수긍한다 할 때 긍자죠. 절길긍. 예, 뼈골자에서 변형된 거 절기다의 뜻이 된 글자다.
다음은 별이기의 본래자이다. 별이기는 실사가 들어가서 기강을 바로잡다 할 때 거물의 위에 굵은 줄이죠. 예. 고대인들은 새끼줄에 매듭을 맺어 사물을 기록했다. 자형은 잘 정돈된 새끼줄의 모습인데 뒤에 와서 자기를 나타내는 대명사로 가차됐다. 그럼 별이 기자에서 실사를 빼면은 자기 기자가 되겠네요. 몸기 하는 거죠. 자기 기자. 원래 실의 매듭에서 나온 글자다. 볼까요? 예, 몸기. 지로 발음됐죠. 몸기. 몸기는 뭡니까? 자기. 예, 앞에 이길 극자에 나온 극기, 지기, 자기를 알아주는 친구, 지기 할 때 몸기자를 쓰죠. 예. 몸기자는 많은 형성자를 품고 있습니다. 밑에 맘심을 하면은 끓일 기, 달릴 줄을 하면은 일어날 기, 말씀언을 하면은 기록할 기, 다규 술병 모양을 하면은 짝배, 여자열을 하면은 왕비비, 이렇게 기자가 많은 형성자를 품고 있으니까 몸기 부수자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예. 줄, 급은 합할 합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절길긍은 뼈골의 모습에서 위에 그칠지가 들어간 회의자. 그 다음에 몸기는 새끼 모양을 본뜬 상형자죠. 상형자. 부수자입니다. 예. 다음 볼까요? 예. 오늘 벌써 수업이 끝났네요. 뭡니까? 사람인 옆에 작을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겨우근. 예. 그 다음 힘력 앞에 작을근도 되고 뭡니까? 찰흙근도 되죠. 진흙근도 되죠. 진흙, 찰흙. 찰흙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부지런할 근. 그 다음 말씀은 옆에 찰흙근으로 구성된 형성자 찰흙을 바르듯이 조심해야 된다 해서 삼가할 근. 그 다음 읊을 음의 본래자에서 입구가 빠진 이제금. 그 다음 쌍옥각에 원래 검은고의 모습을 본던 상형자인데 쌍옥각 밑에 이제금을 넣은 형성자로 바뀐 거문고금. 다음 숲풀림 밑에 제사를 뜻하는 보일시로 구성되어서 숲속에 제사를 지내는 것은 금한다. 금할금. 그 다음 사람인 밑에 흙토 위에 두위가 들어가서 금속이 있음을 뜻한, 밑에 광물이 있음을 나타낸 쇠금. 예.
쇠금은 뭡니까? 예, 회의자죠. 예. 그 다음 비단백과 세금, 세금에서 음을 빌린 특이한 경우죠. 세금에서 음을 빌린 비단금. 그 다음 새를 잡는 도구의 상형자인데 나중에 이재금으로 바뀌어서 형성자로 된 거죠. 예. 날짐승금, 새 잡는 모습의 상형자입니다. 다음은 사람을 뒤에 사람 손으로 바지를 앞서가는 사람의 바지를 잡으려는 다가가는 모습, 다다를 급, 미칠 급이죠. 예. 다음은 마음심 위에 다다를 급의 변형이죠. 예. 미칠 급과 똑같은 글자죠. 예. 그래서 마음이 서두른다 해서 급할급. 요 미칠 급자만 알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실사 옆에 미칠 급이 있어서 실의 등급을 나타낸다 해서 사람도 등급을 나타낸다 해서 등급급자가 됐다. 그 다음 합할합에서 음을 빌린 실이 넉넉해서 준다 해서 줄급이 됐죠. 기역과 히읗은 발음이 통한다. 예. 그 다음 뼈골의 변형에서 우에가 거칠시로 바뀐 예, 회의자로 절기다의 뜻이 된 절길긍. 다음은 실사가 들어간 별이기에서 비롯된 실의 모습에서 나온 상형자 몸기죠. 몸기, 자기를 뜻하는 몸기. 예. 겨우근, 부지런할 근, 삼가할 근, 이제금, 검은고금, 금할금, 쇠금, 성김, 비단백, 새금, 구체적으로 한다면 날짐승금, 그 다음 미칠급, 다다를급, 급할급, 등급급, 줄급, 즐길긍, 몸기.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그 앞에 내용들을 잘 살펴보고 그 회의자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